와, 이게 뭐야?
물.
물?
응, 뭐야?
물이 있어?
어쨌어?
와, 물소리 좋다.
아빠, 언니 물 만들어?
물 만진다고?
응.
물을 만진다고?
응.
아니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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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아. 음.
옳지. 우와, 여기 벚꽃길이야. 대박.
왜 멈췄어?
아빠 이거 뭐야?
어떤 거?
이거, 이거.
어, 여기 여기 냇물이 흐르고 있네.
어. 맘마니?
아니, 물이 흐르고 있어.
맘마니?
멍멍이?
맘마니.
멍멍이 어디 있어?
이거 맘마니.
어?
맘마니. 응.
킥보드 타기 딱 좋은 날씨네.
딱 좋은 날씨야.
어.
같이 가야 돼. 야, 같이 가야지. 너무 빠른 거 아니야?
아빠 또. 아빠, 미, 미 아니야.
여기 내리막길, 내리막길.
엄마?
천천히 가야 돼. 내리막길.
야? 아빠 이거?
내리막길이지. 응, 그거 밟으면서 가야지.
브레이크. 그렇지.
어, 응.
내리막길 시작할 때.
어, 그렇지. 여기서 밟아야 돼. 그렇지. 밟아, 밟아. 어, 너무, 너무 빠른데?
허니, 허니.
밟아봐. 그렇지, 그렇지. 어. 와, 잘했다.
아빠 다이너.
터널이다, 그치?
됐어. 잘 잡아. 앞에 봐, 앞에 봐. 됐어. 이제 타. 오세요, 우은우 씨. 우와.
응?
아빠 이거 뭐야?
그거 꽃이야.
꼭, 꼭,
응, 다시 말해봐.
예쁘다, 예쁘다 해줘.
은혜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예쁘다, 예쁘다.
꼭, 꼭.
어? 꽃? 어때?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어,
어? 힘들어? 그럼 어떻게 해?
쉬어, 어,
쉬어?
저기 공원에서 쉬자.
쉬었다가?
우유 하나 먹겠다.
가자, 그럼 쉬었다 가자.
우유 하나.
이리 와, 쉬었다 가자.
쉬어. 아빠 따뜻해, 따뜻해.
어? 따뜻해?
응.
오, 따뜻해.
다행이네.
둘이 시합해봐. 시합 시작. 어, 시작. 오, 오.
시우 거기 뭐 무용하는 것 같아.
<laughs> 어, 뭐야, 왜 이렇게 빨라?
자전거 온다.
이거 뭐야?
이야.
그거 너무 커.
아이, 아니다. 아, 너무.
어.
너무.
오, 보호구 넣어서 살았어. 괜찮아? 빨리 일어나.
아니야.
아파?
아니야.
안 아프지?
아,
그래, 보호구에서 안 아파.
이렇게 달라는 얘기인 것 같은데?
이렇게 해줄까?
아니야.
오, 일어날 거야? 오. 이야.
근데 무릎 보호대가 지금 밑으로 내려왔다.
자, 이게, 아. 아, 그렇지. 음. 야, 진짜 잘 먹는다. 힘들어서 쉬고 있어?
응.
야.
쭉쭉 먹어.
은하, 아빠 와봐. 맛있어? 뭐 하는 거야? <laughs> 아, 이거 영상이야.
찍어달라고. 사진, 지피티.
재밌어요?
네.
어, 뭐 하는 거야? 브이 하는 거야? 어, 브이. 재밌어?
응.
이거 봐, 이거 봐, 이렇게.
그거 어떻게 하는 거냐고?
쇼!
누나.
아이타.
그거 잘 탄다고?
어, 어.
이거 반대쪽에 발 놨는 거야. 그렇지. 응, 반대쪽에. 그렇지. 어, 어떻게 할 거야? 그렇게 하는 거야? 무게가 안 나와서 뭐 안 되나 보다.
이게 안 돼?
발이 안다.
팔이 안 닿아?
이게 아이타.
어, 팔, 이거는 팔 다.
어.
어, 팔 다네. 이렇게 돌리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돌리는 거야.
와, 와이.
우와.
와, 와이.
우와. 우와, 잘 돌린다. 여긴 어때? 여기 해봐. 여기 잡아봐. 여기 팔 가서 잡아봐.
안 돼.
안 돼? 왜 안 돼?
왜 안 돼?
안 돼?
발, 애기 또 가자.
어, 이쪽은 잡혀? 어, 이쪽은 되네. 우와. 어, 잘 매달린다.
뭐?
어? 잘 매달린다.
어?
잘 매달려.
뭐? 안 나온다?
한 번 더? 우와.
안 나와요.
오. 그건 자전거야. 조심해, 돌아가.
나 봐야 가죠.
어, 조심해야 돼.
응?
이거 잡어. 자, 출발한다.
응? 아빠, 아빠 차이 안다.
우와. 우와, 달려간다.
시우 다리가 안 닿아.
아빠 차이 안다.
시우 다리 안 닿는데 시우도.
왜 다리가 안 닿아? 너, 너 더 키가 좀 더 커야 돼. 어, 거긴 길이 없어요. 우와. 어, 앞에 봐야지, 앞에 봐야지. 우와.
저도.
한 번 더 할 거야?
내리막길이 있구나.
브레이크! 어, 어. 앞에 봐야지, 앞에 봐야지.
야! 앞에 잘 봐, 앞에 잘 봐, 앞에 잘 봐.
아빠, 이기,
얘 여기 내리막길 봐줘, 내리막길. 허니!
여기 위험한데?
멈춰! 브레이크!
브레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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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이크! 그게 아니잖아. 아빠가 뒤에 밟으랬잖아.
예?
어, 뒤에 밟아야지. 어, 어쩐지 신발 앞에가 떨어져 있더라. 정지해봐. 와, 이러니까 이 신발이, 이야, 여기가 신발이, 이거 여기 다 망가졌네, 여기가. 그렇지? 슈야, 오늘 재밌었어?
응.
어땠어?
한 번 더.
한 번 더?
어.
재밌어?
응.
이제 집에 가야 돼.
한 번 더.
집에 가자.
한 번 더.
집에 갈 거예요.
한 번 더.
한 번 더 안 돼.
한 번 더.
집에 갈 거야.
우와! 진짜 무거워요. 아빠 이거 뭐야?
은혜야, 오늘 재밌었어?
네.
그냥 어땠어?
우와, 강가.
어?
오! <laughs> 열매?
마마.
봐봐. 이게 뭐야?
마마.
이게 뭐야?
마마.
열매?
아멘.
열매?
아멘. 아빠, 아멘.
뭐라고?
아멘.
열매?
아멘.
봐봐.
아멘.
뭐?
아멘.
열매. <laughs> 소리는 왜 내는 거야? 재밌었어요?
네.
얼마나?
많이.
많이.
아빠 많이.
은우 재밌었어?
네.
얼마나?
많아.
많아? 많이.
많이.
응? 응?
밤.
뭐라고?
밤.
맞아, 이제 밤이야.
저녁이 됐어, 저녁.
응?
응, 밤이야.
단 시원한 집에, 선우 집에 방.
응, 맞아, 밤이야 이제.
응. 응? 응?
음.
응.
와, 너 너무 잘 먹는 거 아니야?
아빠 아니요.
아, 먹는 거 찍어줄까?
응?
응, 기다려봐. 시우 먼저 찍고.
우와, 너무 잘 먹네.
이야. <laughs> 맛있어?
응.
마, 대답해봐.
아빠 드세요.
어?
맛있어요? 맛있어요?
아빠 아니요.
아, 알았어.
네, 해야지, 시우,
찍어줄게.
응?
시우, 네.
자, 먹어봐.
와, 진짜 맛있게 먹는다, 시우.
<laughs>
많이 먹어. 시우 맛있는 거 많이 해줄까? 응, 그래. 우리 오늘 맛있어?
네.
많이 먹어.
아빠 끼고.
어, 아빠가 우리 오늘 찍어주고 있네? 맛있게 먹는 모습 보여줘.
응, 아니야. 안 끼고.
안 찍어?
<laughs> 와, 잘 먹네.
오, <laughs> 오, 너무 잘 먹는다.
와. 최고, 너무 맛있게 먹어.
최고.
너무 맛있게 먹는데? 우리 시우는 리필해야 돼.
어, 너 벌써 다 먹었어?
시우 더 줄까? 그래, 더 줄게. 천천히 먹어. 아, 배 많이 고팠지. 지금 일곱 시가 너, 여덟 시가 다 돼간다. 아이고야.
아구야.
<laughs> 음.
아구, 아구야. 아빠, 나 콩콩 먹었어.
어, 큰 거 먹었어? 어디 볼까?
시우 엄마 봐봐. 우리 아들.
이야.
시우 좀 더 줄게. 엄마 더 갖고 올게.
응. 아빠 왔어.
응. 와, 다 먹었네. 너 다 먹었어?
바이.
빨리 먹었어?
네.
아이, 천천히 먹어야지.
바이.
천천히 먹어.
안 당겨요?
천천히 먹는 거야.
네.
응, 여기도 있어. 이리 와봐.
우와.
여기 시우야.
피자 맛있겠다, 그치?
여기도 토마토 파스타.
아기. 아빠 이거.
음, 이거는 피자 흔들리지 말라고 있는 거야.
뜨거워, 은우야.
저, 뜨거워서 호호호호.
아빠 이거 미야? 피자, 피자.
피자 먹을 거야?
이거 아빠 아니 이거 먹어?
응, 그거 먹겠지.
아빠 아니 이거 먹어?
아연이는 무 잘 먹더라.
응, 피자 먹어봐, 은우야, 피자.
아버지, 할머니, 하나님, 무 한 번 더.
무 잘 먹냐고?
하나님, 무.
무 잘 먹을 것 같은데?
네, 안녕하세요.
먹어봐. 그거 피자야?
아빠가 아빠, 아빠 아니 이거 먹어? 이거 아니 이거.
아니, 얘 여기 찍어 먹는 거 봐.
어? 이거 뭐야? <laughs> 이거 찍었어?
네.
이거, 이거, 이거 매운 거 아닌가?
아미요.
안 매워?
아버지, 아버지, 이쪽에.
그래? 그럼 먹어봐. 어디 보자. 뭐 매운지 안 매운지. 먹어봐. 냠냠.
먹어봐.
아미요.
안 매워?
안 매워.
은우야, 은우야, 피클.
<laughs> 안 매워?
응.
피클. 시우야, 이거 맛있어.
음.
먹어봐.
응.
갈릭 소스가 안 맵구나, 애들한텐. 난 매울 줄 알았는데.
빨리 먹어봐.
야, 오늘은 와, 피클도 먹어? 야, 너 진짜 잘 먹는다.
시우야, 이거 되게 맛있어, 피클.
은희야, 너 피자 먹어봐.
엄마 이거, 엄마, 엄마, 이거, 엄마 이거 먹어, 엄마 이거 먹어,
응, 응. 응, 맛있어. 그거 파스타, 토마토 파스타.
엄마 이거 먹어.
응.
피자도 먹어봐.
가자.
응.
응.
어, 뭐야? 피자야? 어, 피자 먹는구나.
어때?
네.
맛있어?
아버지 자.
응. 어때? 맛이 어때?
응.
맛이 어때요?
네.
맛이 어때요?
응.
맛을 맛을 해줘요.
맛있는지 말해줘.
맛이 어때? <laughs> 아니, 맛이 어떤지 말을 해줘요.
응.
맛이 어때?
응.
맛이 미묘해?
이거 진짜.
응. 맛있어?
응, 맛있다.
와, 맛있어. 야, 맛있어 소리 듣기 힘들다.
너 진짜.